자, 오늘은 열역학 제1법칙이다. 열에너지와 열기관. 열에너지는 물체 내부의 분자 운동에 의해 나타나는 에너지. 자, 온도라는 건 물체의 차갑고 뜨거운 정도를 기준을 정해서 수치로 나타내는 것이다. 분자 하나의 평균 운동 에너지와 관계가 있다. 자, 기억해놔야 돼. 온도가 높을수록 분자의 운동 에너지가 커서 분자들이 활발하게 운동한다. 그래서 분자의 운동 에너지 EK는요, 2분의 3 KT 이렇게 얘기합니다. 2분의 3 KT 온도에 비례한다. 그래서 자, 이거 외울 필요 없고 그냥 운동 에너지, 기체의 운동 에너지는 뭐에 비례한다? 온도에 비례한다. 첫 번째, 열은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접촉해 있을 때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낮은 물체로 스스로 이동하는 에너지다. 열평형 상태, 온도가 다른 두 물체가 접촉해 있을 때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진 상태다. 그래서 자, 하나는 뭐 20도고 하나는 15도라고 하자. 그러면 얘는 온도가 내려가고 얘는 온도가 올라가면서 서로 열평형 상태에 도달한다. 열기관, 열을 일로 바꾸는 장치로 열을 이용해서 피스톤을 움직여 동력을 얻는다. 열평형 상태, 온도가 다른 물체를 접촉했을 때 온도가 높은 물체에서 낮은 물체로 열이 이동하면서 두 물체의 온도가 같아진 상태를 열평형 상태라고 한다. 온도가 높은 물체 Q1, 온도가 낮은 물체 Q2가 같다. 이렇게 계산할 거고요. 여기를 T1, 여기를 T, 여기를 T2라고 하자. 그러면 Q는 CMT니까 C1, M1, 그 다음에 여기 온도 변화가 높은 온도에서 낮은 온도를 빼야 돼요. 그래서 T1-T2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은요, C2, M2, 그 다음에 T-T2 이런 식으로 계산해 주면 된다. 자, 기체가 하는 일, 기체가 일정한 압력 P를 유지하면서 팽창할 때 기체가 외부에 일을 하게 되는데 압력 P와 부피 변화의 곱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W는 P 델타 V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자, 우리가 압력이라는 건 자, 가로 세로 1m의 단위 면적에 요 1m에 몇 뉴턴의 힘이 가해지느냐 이 뜻이야. 이게 압력이라고. 그러니까 단위 면적당 가해지는 힘의 크기다. 아래쪽은 면적이죠. 그럼 미터 제곱의 단위고요. 힘이 단위니까 뉴턴 이렇게 되죠. 그러면 아래쪽이 면적이니까 A, 위쪽이 힘이니까 F 이렇게 되네요. 여기가 A고 여기가 F. 그래서 이 공식이 P가 된다.
그러면 F에 대해 정리하면 F는 PA가 되겠다. 그지? 자, 요거 기억해 놓고, 자, 여기 보면 여기 압력이 P고 그 다음에 요 길이 L만큼 밀고 간 거야. 이만큼 단면적이 A고 여긴 델타 V다. 그지? 그러면 자, F는 PA를 구했지. 그러면 이쪽에 대입해서 한번 구해보자. W는 원래 FS지, 그지? 그런데 이 S에 해당되는 게 이동거리 L이라고. 그러니까 FL로 바꿀 수 있어. 델타 L. 여기까지 됐지? 다음 F는 다시 PA로 바꿀 수 있네. 그지? 그러면 PA 델타 L이 된다. 그지? 자, 그러면 AL이 뭐냐? 단면적 곱하기 길이네. 그러면 요거의 부피가 되네. 델타 V가 되네. 그래서 요게 델타 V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 식이 나온 거지. 그지? 자, 요거 잘 기억해놔. 자, 기체 부피 변화와 외부의 한 일. 여기 P고 여기가 V야. 그지? 그러면 우리는 W는 자, P 델타 V로 알고 있어. 그러면 아래쪽 면적, 늘어난 면적 자체가 P 델타 V니까 얘가 W다. 이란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압력이 점차로 감소하면 요 아래쪽 면적이 2란 거예요. 이만큼. 자, 이게 W다. 자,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자, 이렇게 갈 때 요만큼의 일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올 때 요만큼의 일을 받은 거예요. 결국은 순수하게 한 일량은 요만큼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요 넓이, 요게 순수하게 한 일의 양 W가 된다. 자, 기체 내부 에너지. 이상기체의 경우, 이상기체가 뭐냐면 분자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무시함으로 포텐셜 에너지 0이다. 뭔 소리인지 보자. 기체 분자가 이렇게 있는데 얘네 사이에 인력도 척력도 무시해버리는 거야. 그리고 자, 이상적으로 움직이는 나머지 변수들을 다 제거한 실제로 존재하지 않지만 우리가 그냥 존재한다고 가정한 기체다. 그 정도 이해하고, 내부 에너지는 기체 분자 운동 에너지의 총합이므로 분자수와 절대온도에 비례한다. 자, 분자수가 만일 한 개였다. 그럼 벽을 한 번 충돌할 거야. 근데 분자수가 두 개다. 그러면 벽이 두 번 충돌해서 자, 에너지가 더 높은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개수가 클수록 분자 운동 에너지가 큰 거지. 전체 분자 운동 에너지가. 다음 똑같이 분자가 들어있었어. 한 개 들어있었는데 얘는 온도가 더 높았던 거야. 온도가 더 높으니까 더 활발하게 움직이지, 그지? 그래서 분자 운동 에너지가 이쪽에 커지는 거지. 다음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온도가 높아지니까 온도 에너지가 커졌다. 됐어요. 자, 기체 내부 에너지는 따라서 무엇에 비례하냐면 분자 개수하고 절대 온도에 비례한다. 잘 기억해 놓으세요.
열역학 제1법칙. 열역학 제1법칙은 외부에서 가해준 열 Q는 내부 에너지 변화량 델타 U와 기체가 외부의 한 일 W의 합과 같다. 그래서 Q는 델타 U 플러스 W다. 그러니까 어떤 곳에다가 열을 가해주면 자, 밖으로 팽창하면서 일을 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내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내부 에너지 변화로 바뀔 수 있다는 뜻이야. 그 다음에 W는 P 델타 V로 계산할 수 있지. 기체가 열을 얻으면 Q가 플러스 값이고요. 열을 잃었을 땐 마이너스 값이다. 0보다 작다. 이 열역학 제1법칙의 의미는 열에너지와 역학적 에너지를 포함한 에너지 보존 법칙이다. 자, 열 가했는데 일을 했네요. 그죠? 그리고 온도도 변화됐네. 이 양과 이 양이 같다. 이 뜻이다. 다음 절대 온도는 자, 섭씨 온도에다가 273.15를 더한 값이고 단위는 켈빈에 상합니다. 자, 칸수는 똑같아요. 그래서 섭씨 온도 10도시면요. 283.15 켈빈 뭐 이런 식으로 씁니다. 자, 중학교 됐으니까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다음 열역학 과정, 기체가 외부와 상호작용을 하면서 한 상태에서 다른 상태로 바뀌는 과정입니다. 열역학 과정에서 열역학 제1법칙이 적용된다. 자, 그러니까 Q는 내부 에너지 변화량 델타 U와 W로 바뀐다는 뜻이지, 그죠? 자, 부피가 일정한 등적 과정 보자. 자, 부피 라인을 이대로 따라가고 있어요. 부피가 똑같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압력은 커지네요. 그죠? 그 다음에 T1보다 T2가 온도가 높아요. 그러면 온도가 올라가네요. 자, 그러면 자, 온도가 올라갔으니까 델타 U가 증가한 겁니다. 그 다음에 부피 변화가 없어요. 부피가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1이 0이란 뜻이에요. 그러면 1은 0이고요. 얘는 커졌으니까 받은 열이 다 내부 에너지 증가량으로 됐다. 이 뜻입니다. 자, 이번에는 등압 과정입니다. 압력이 같은 거니까 압력이 일정하게 갑니다. 자, 그러면 부피가 증가했죠. 이게 한 일량 W입니다. 그러면 받은 열은 델타 U 플러스 W죠. 내부 에너지 변화와 한 일량인데 1이 있습니다. 1이 증가했고요. 그 다음에 온도가 T1에서 T2로 올라간 거예요. 이렇게 갔으니까 T1이었다가 T2로 간 거죠. 그러면 내부 에너지 증가됐습니다. 그러니까 자, 가해진 열이 내부 에너지 증가와 일을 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네요. 다음 등온 과정, 온도가 일정한 과정입니다. 라인을 따라서 쭉 이렇게 와요. 자, 이렇게 되면 온도가 일정하죠. 그죠? 그럼 내부 에너지 변화가 0입니다. 다음 요만큼 움직였으니까 부피가 커졌으니까 일을 했어요. 그러면 가해준 열이 내부 에너지 변화, 그 다음에 일을 할 텐데 내부 에너지 변화가 0이니까 가해준 열 자체가 일을 한 겁니다. 그래서 Q는 W 이렇게 계산할 수 있어요.
다음 단열 과정, 열이 출입이 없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Q는 자, 델타 U 플러스 W인데 얘가 0이란 말이지. 자, 이 과정에서 보면요. T1에서 T2로 갑니다. 그런데 T1이 온도가 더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온도는 낮아졌습니다. 자, 그러면 온도가 낮아졌으니까 내부 에너지도 낮아진 거예요. 내부 에너지가 낮아졌고요. 일은 요만큼 했네요. 그죠? 일은 했어. 근데 이게 0이래. 그럼 어떻게 된 거야? 델타 U 플러스 W가 0인데 얘는 했고 얘는 줄어들었고, 그지? 얘는 증가했고 얘는 줄어들었고. 그러면 자, 델타 U 줄어든 만큼 일을 했다. 이렇게 됩니다. 자, 단열 과정 이해해보자. 구름의 생성. 공기가 상승하면서 단열 팽창해서 주변의 온도가 급격히 낮아진다. 이때 수증기가 응결해서 구름이 생성된다. 높새바람, 동에서 온 공기덩어리가 태백산맥을 넘으면서 이렇게 단열 팽창했다. 구름이 되었다가 동쪽 사면에 비를 뿌린 후 서쪽 사면을 따라 내려온다. 단열 압축에 의해 온도가 높아져서 고온 건조한 높새바람이 분다. 뭔 소리인지 보자. 자, 바람이 이렇게 불다가 산을 만나서 기체가 이렇게 상승합니다. 그러면 기체가 이렇게 상승하게 되면 주변 기압이 낮아지니까 바깥쪽은 압력이 이만큼이었는데 위로 올라가니까 바깥쪽 압력이 줄어든 거야. 안쪽 힘은 그대로인데 바깥쪽이 줄어들었으니까 팽창하겠지, 그지? 자, 팽창하게 되면 요만큼의 부피에 100이라는 에너지가 있었는데 밖으로 일어나면서 에너지가 낮아져요. 그러면 온도가 낮아집니다. 자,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 포화수증기량 곡선에서 온도가 높을수록 포화수증기량이 많아져. 이런 그래프를 옛날에 봤을 거야. 자, 그러면 지금 여기 A 위치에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여기 A 위치야. 자, 이슬점이 도달돼. 그럼 이 시점이 도달되는 부터 응결이 일어나니까 요만큼이 응결량이 되는 거야. 응결이 일어나면 요게 구름이 되는 거지. 응결이 구름 된 거야. 자, 그 다음에 비를 뿌려. 비를 뿌리면서 수증기량이 작아져. 자, 그리고 비를 다 뿌리고 넘어가서 이렇게 내려온 거야. 다시 같은 위치까지 내려온 거지, 그지? 그러면 다시 온도가 원래대로 되돌아와. 여기가 B야. B가 여기야. 자, 그러면 처음엔 포화수증기량이 요만큼이었어. 근데 A는 현재 수증기량이 요만큼이니까 요만큼 비어 있었네, 그지? 근데 B는 지금 현재 수증기량이 이만큼이야. 포화수증기량 같은데 현재 수증기량이 작아지니까 상대습도는 포수분의 포화수증기량분의 현수로 계산한다고? 근데 얘는 일정한데 현재 수증기량이 작아진 거야, 이렇게. 얘가 줄어든 거야. 그러면 상대습도 낮아져. 그래서 여기 건조해지는 거야. 오케이.
자, 열교환의 원리 한번 보자. 이쪽은 압력이고 이쪽은 부피다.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 관계에 있다. 좀 이따 다시 설명할게요. 다음에 이쪽이 온도가 높은 거다 기억해 놓고요. 가에서 나로 가면요. 등적 과정입니다. 부피가 똑같아요. 그러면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자, 부피가 제로니까 2P 델타 V, W는 P 델타 V라고. 자, 얘가 0이야. 얘가 0이라고. 그러면 가해준 열이 다 내부 에너지 증가를 써요. 그래서 Q가 델타 U 이렇게 된다. 그래서 Q1을 공급받은 겁니다. Q1을 공급받아서 자, 압력이 높아지면서 온도가 높아진 거예요. 됐지? 다음 얘는 등온 과정이네요. 자, 여기 등온 과정이니까 온도가 같아. 그러면 T가 일정하면 온도 변화가 없으니까 델타 U가 내부 에너지 변화가 0이라고. 그러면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이게 0이야. 그리고 요만큼의 일을 한 거지, 그지? 그러면 이 일이 증가한 거야. 그러니까 가해준 열이 일을 한 거야. 그러니까 여기 Q2가 들어온 거야. Q2가 들어와서 일을 이만큼 한 거지, 그지? 다음 여기는 온도가 떨어졌네, 그지? 부피는 그대로고. 자, 그러면 요 과정, 다에서 라 과정은 가해준 열은 내부 에너지 변화와 일을 해야 되는데, 자, 부피가 그대로니까 일이 0이야. 그렇지? 온도가 떨어졌어. 내부 에너지 감소했어. 그러니까 열도 감소해야 돼. 그래서 열을 방출하는 거야. 그래서 방출되는 열이 이거다. 그래서 마이너스 Q 방출되는 열은 마이너스 델타 U다. 이런 식으로 된다. 다음 라에서 가로 가면, 자, 요만큼 일을 받은 거예요. 자, 그러면 요 과정을 한번 보면요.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요. 일을 받았네요. 이게 마이너스야. 줄어들었어. 그리고 온도는 일정해. 자, 그러니까 얘가 0이야. 그러면 Q도 줄어들겠네. 그지? 그래서 열을 방출하게 된 거야. 일을 받으면서. 오케이. 자, 보일의 법칙을 봅시다. 자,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에 따른 기체 부피 변화입니다. 자, 봅시다. 압력이 1기압일 때 부피가 1리터였어. 이렇게 됐는데 외부 압력이 증가하면 부피가 줄어들면서, 부피가 내려오면서 내부 압력이 같아질 때까지 부피가 줄어들어요. 다음 압력이 3배가 되면 쭉 눌리면서 또 내부 압력이 3배가 될 때까지 부피가 줄어들어요. 자, 그래서 1기압 1리터였다가 압력이 2배 되면 부피가 2분의 1로 줍니다. 압력이 3배가 되면 부피가 3분의 1로 줄어요. 이때 보면요, PV 값이 1로 일정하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PV 곱한 건 항상 일정하다. 이게 보일의 법칙이야. 보니까 압력이 증가하니까 부피는 감소하지, 그지? 압력이 증가하니까 부피는 감소했다. 서로 반비례 관계라고. 그래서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다. 그 다음에 PV 곱한 값은 항상 어떻다? 같다. 일정하다. PV는 일정. 그러면 P1, V1은 P2, V2라는 식이 나온다.
이번에는 샤를 법칙이야. 샤를 법칙은 압력이 일정할 때, 자, 온도에 따른 기체 부피 변화인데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 분자들이 더 활발하게 움직여요. 그럼 부피가 팽창됩니다. 그래서 온도와 부피는 비례한다. 이렇게 비례하는 식이 나타나요. 그래서 온도와 부피는 비례한다. 자, 그러면 PV는 일정, 보일의 법칙. 자, 그 다음에 보일의 법칙에서는 부피와 압력이 반비례한다. 그 다음에 샤를의 법칙. 자, 부피와 온도는 비례한다. 이런 법칙을 배웠죠? 자, 이제 이 모두를 합칠 겁니다. 이게 보일 샤를의 법칙이에요. PV는 nRT. 자, 이때 N은 몰이에요. 단순한 몰수고요. R은 상수입니다. 상수. 자, 그러니까 신경 안 써도 돼요. 그냥 1몰당 측정하면 이 값이 일정하니까 PV는 T라는 식이 성립해요. 그럼 T를 넘겨버리면 T분의 PV는 값이 일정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식이, 자, T1분의 P1V1은 자, T2분의 P2V2라는 식이 나와요. 다시 공식을 정리해 봅시다. T분의 PV는 어떻다고요? 일정하다고요. 압력은 부피와 반비례하고요. 온도와 비례한다. 하나 기억해 놓고요. 자, 아까 우리가 배웠던 공식은 W는 FS죠. S 대신 L을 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L을 썼고요. 자, 압력은 단면적분의 힘이었어. 그럼 F에 대해 정리하면 F는 PA지. 그럼 대입하는 거야. PA 됐지? 자, F 대신 PA 대입했다. 그런데 이때 AL이 부피네, 그지? 그래서 PV 됐죠? 그래서 W는 PV라는 공식이 나오네요. 여기서 AL은 단면적 곱하기 길이니까 전체 부피다. 기억해라. 자, 열량 Q는 내부 에너지 변화, 그 다음에 한 일량으로 변화된다. 자, 이때 W가 P 델타 V다. 이렇게 계산한 거죠. W는 P 델타 V. 그 다음에 내부 에너지는 온도에 비례한다. 내부 에너지는 자, 분자 개수가 많을수록 온도가 높을수록 크다. 앞에서 배웠습니다. 자, 그럼 다시 정리해 봅시다. PV는 nRT. 이상기체 상태 방정식에서 요거 생략하라고 그랬다. 그지? 신경 쓰지 말라고. 어차피 1몰당 그 다음에 상수니까. 그러면 T분의 PV는 어떻다? 일정하다. 그러니까 T1, P1, V1은 T2, P2, V2가 된다. 기억해놓고. 다음 가해진 열량은 내부 에너지 변화와 한 일에 쓰인다. 됐지? 다음 내부 에너지 변화는 뭐에 비례한다? 온도에 비례한다. 기체 분자의 운동 에너지는 자, 개수에 비례하고 그 다음에 온도에 비례한다. 그 다음 W는 자, W는 P 델타 V다. 이렇게 식을 정리하면 돼. 등적 과정입니다. 부피가 같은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피 라인이 똑같습니다. 부피 변화가 없다는 뜻이에요. 델타 V가 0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T2가 온도가 높은 거니까 이렇게 가면 온도는 상승한 겁니다. 온도가 상승했으니까 내부 에너지는 증가했다는 뜻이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부피 변화가 없으니까 일이 0입니다. 왜냐하면 일이 P 델타 V인데 부피가 0이니까 일이 당연히 0이겠죠. 그죠? 그러면 가해준 열은 내부 에너지 변화와 일을 할 텐데, 자, 일이 0이에요. 그러면 열이 가해진 만큼 내부 에너지가 커진 겁니다. 그래서 Q가 델타 U가 돼요. 오케이. 자, 그러면 등압 과정 한번 보자. 등압. 압력이 같은 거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압력은 변함없네. 그럼 부피는 여기서 요만큼 변했다. 그지? 요만큼 부피가 변한 거예요. 자, 그럼 등압 과정에서 부피가 커지면서 온도도 높아졌네. 그지? 온도가 높아졌으니까 내부 에너지는 커진 거야. 그 다음에 부피가 커졌으니까 일도 했네. 그지? 자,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자, 내부 에너지도 커지고 일도 했어요. 그쵸? 내부 에너지도 커지고 일도 했어. 그러니까 이 가해진 열량이 내부 에너지 변화와 일한 데 쓰였다. 이게 등압. 다음, 등온. 자, 여기가 T1이고 여기가 T2인데 T2가 온도가 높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온도 라인을 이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같은 온도로. 그러니까 온도 변화가 없으니까 델타 U 내부 에너지 변화도 없어요. 내부 에너지 변화가 0입니다. 자, 그러면 온도 변화는 없지만 이만큼 부피가 팽창한 거예요. 이만큼 일을 했다, 그지? 일을 한 거야. 그래서 Q는 델타 U 플러스 W인데 얘가 빵이야. 내부 에너지 변화가. 그럼 가해진 열량이 모두 1로 변환됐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다음 단열 팽창을 봅시다. 라인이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럼 요만큼 밖으로 일을 합니다. 온도는 T2가 더 높은데 T1으로 왔으니까 온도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온도가 내려갔으니까 내부 에너지 변화량도 줄었어요. 그죠? 감소했습니다. 그 다음에 일을 했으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Q, 가해진 열량이 0이에요. 그러면 이게 내부 에너지 변화하고 그 다음에 일을 했네. 단열이니까 열 출입이 없단 말이지. 그래서 Q가 0이야. 그런데 일은 했는데 내부 에너지가 줄어든 거지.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델타 U는 W. 내부 에너지 감소량이 일한 양이 된다. 이렇게 돼요. 됐죠?
자, 여기 봅시다. 일단 압력하고 부피는 반비례입니다. 됐죠? 그래서 압력하고 부피값, 온도가 일정할 때, T가 일정할 때, 그러면 T분의 PV에서 얘가 일정한 거죠? 자, 이것도 일정합니다. 그러면 자, 압력이 높아지면 부피가 감소하고 압력이 낮으면 부피가 커진다. 서로 반비례 관계 됐지? 다음 부피가 일정할 때, 자, 온도에 따른 압력은 이렇게 되지? 그러면 T분의 PV가 일정한데, T분의 PV 일정한데, 이번에는 부피를 일정하게 잡은 거예요. 됐죠? 그러면 자, 온도가 높아지면 압력도 높아진다. 자, 온도가 높으니까 이쪽이 압력도 이쪽이 크다. 이렇게 돼. 다음 T분의 PV 역시 얘가 일정한데 압력이 일정할 때 어떻게 변하는지 보자. 압력이 똑같아. 압력이 똑같아. 그럼 부피는 온도가 높은 쪽이 크다. 그지? 온도가 높은 쪽이 부피가 크다. 그래서 온도가 높은 쪽이 부피가 크다. 이렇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들을 다 이용하는 거예요.